안녕하세요, Super Roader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찍어놓은 영상인데 뭐 다른 영상을 이제 먼저 올리다 보니까 실수로 이걸 다 지워버렸어요. 그래서 이걸 다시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 자체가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다시 찍은 영상인데요. 뭐 진지하게 할 건 아니고 아주 간단하게 이 갤럭시 워치 파이브와 이 버즈 투 프로의 방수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고요. 그 결과가 궁금하시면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자, 일단 갤럭시 워치 파이브와 버즈 투 프로는 두 개 다 방수를 지원해요. 다만 등급이 약간 다른데 워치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, 그러니까 방수는 팔 등급이라는 거고요. 이 버즈 투 프로 같은 경우는 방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피엑스 칠 등급을 지원해요. 이 칠 등급은 워치의 팔 등급보다는 수심이 약간 낮게 측정된 건데, 워치가 일 점 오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면 버즈 투 프로는 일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제가 일 미터 정도 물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와인잔에다 물을 채운 상태에서 워치하고 버즈를 삼십 분 동안 넣어볼게요. 그 이후에 사용성에 대한 어떤 불편한 부분이 발생하는지는 지금부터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 잘 살아있겠죠? 문제 없겠죠? 어, 문제 없어야 되는데 기포가 이렇게 생기니까 약간 불안한 감이. 한 일 분 정도 남으면 그때 꺼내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제 슬슬 꺼내볼까요? 이 정도면 충분히 됐을 것 같아요. 워치의 설정에 들어가셔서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보시면 워터 락이라고 있거든요. 이게 이제 화면 터치되지 않는 건데 저는 이걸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프된 상태지만 on 해준 상태에서 홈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면요, 이렇게 자동으로 물기를 제거하는 시간을 좀 가져요. 지금 swipe로 위에 아래 양쪽 옆으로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바 이렇게 돌려봐도 딱히 어, 어떤 뭐 동작이 느리거나 약간 문제되는 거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심박수 같은 건 측정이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음, 준비 중이고 시작을 하면 띠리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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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자, 일단 왼쪽은 굉장히 잘 되고요. 양쪽 다 기능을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. 음, good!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그냥 진짜 재미로 만들어본 영상이에요. 그냥 뭐 솔직히 궁금하잖아요. 그냥 물속에 이 정도 오랜 시간 있어도 상관이 없는지. 특히 버즈 투 프로 같은 경우는 더 신경 쓰였단 말이에요. 근데 결과는 너무 좋은 거. 그러니까 여러분들 워치나 버즈 투 프로를 물에 빠뜨렸다고 해서 깜짝 놀라지 마시고 그냥 잽싸게 주워가지고 물기만 닦고 바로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, 다음 영상은 이제 지난번에 제가 갤럭시 노트 텐 메인보드 단종 관련돼서 말씀드렸는데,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에서 A급은 아니고 R급을 수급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이제 수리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, 과연 이 R등급의 부품은 어떤 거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빠르게 R등급의 부품을 구할 수 있었던 이유, 그거에 대한 후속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저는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.